그래서 제가 오늘 하나 말씀드릴 게 2024년부터 워홀 기준 바뀌죠. 워홀 나이 제한이 기존의 만 30세에서 35세로. 참고로 저는 이민 뭐 컨설턴트도 아니고 관심도 사실 요즘 별로 없지만 세상 돌아가는 거 알아야 되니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워홀이 지금 2024년부터 정원이 12,000명 된대요. 이건 확실해요. 그리고 나이 제한. 이 말은 뭐냐, 여러분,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이 디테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제가 제 채널에서 워홀 2024년 어떻게 되는지는 유튜브 검색해보세요. 다른 이민 그 도사님들 많으니까 그분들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의미하는 걸 저희는 이제 알아야죠. 저는 가장 크게 칼리지를 먼저 가려고 할 필요 없다. 첫 번째. 왜냐? 칼리지에 가시는 분들이 특징이 뭡니까? 누가 갑니까? 저는 칼리지는 나이 30세 이상이면 칼리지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왜냐? 30세쯤 되면 사회 짬밥이 있다. 그리고 돈이 있다. 돈이. 제가 그래서 30세 이상은 이 사회적 짬밥, 뭔가 사회 경험을 해봤으니까 여기 와서도 적응이 빠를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모르고 오는 것보다 어느 정도 영어도 되고, 그리고 새로운 거를 하고 싶은 기술이 딱 정해놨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민 과감하게 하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거든요. 근데 30세 이하는 제가 무조건 추천드리는 게 워홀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게 바뀐 거예요. 지금 이게 어디 가야 돼요? 30세 이상이면 이제 35세 이하다. 무조건 워홀 가는 게 맞아요. 이제는 칼리지는 이제 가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 자, 첫 번째, 칼리지 가려면 얼마 필요합니까? 저는 넉넉 잡아 1인당 아무리 못해도 1억 있어야 돼. 1억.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다른데 1억도 어떻게 보면 지금 물가로 부족할 거예요. 얼마입니까 지금? 칼리지 한 학기에 한 뭐 8, 9천 불 하죠. 네 학기 기준 4천만 원이에요. 4천만 원. 책, 방세, 기타 등등, 뭐 교통비, 휴대폰, 밥, 술값, 유흥비죠. 이것만 들어가요? 뭐 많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하여튼. 그러면 이 방세 또 좀 비싸요. 이거 아무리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저는 방세 당시 600불 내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사람이 살 수 있는 방이 거의 못 돼요. 요즘 기준으로는. 이때는 가능했어요. 600불이면 방 하나 겨우 이제. 근데 지금 아무리 못해도 1000불, 1000불. 근데 이거를 몇 달 냅니까? 2년 내죠. 2년. 거기다가 뭐 어학연수에다가 뭐 기타 등등 해보세요. 만약에 pathway로 하신다는 분들. 곱하기 2년 하면은 24,000불이에요. 이것만 절대 안 들어요. 이거 다 하면. 그래서 제가 1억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저한테 누가 저 칼리지 아니 유학 후 이민 하고 싶은데요. 이 얘기하면 돈 있어요? 이것부터 물어봐. 특히 30세 이상이면. 돈 없으면 제가 안 오는 게 좋아요. 이거는 일단 1번 조건이에요. 칼리지 가실 거면. 근데 워홀 가면 이 필요합니까? 초기 자금이라는 게 필요하겠지만 그거 차치하고 2, 3천만 원만 있어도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여유롭게 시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35세면 워홀 가세요. 워홀. 요 돈 있잖아요. 요 돈? 요 돈으로 나중에 영주권 받아서 콘도 살 수 있어요. 토론토는 조금 힘들 수 있겠다. 근데 <clears throat> 다른 중소도시 가능합니다. 한 20% down payment 하고 하면 살 수 있어요. 왜 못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책은 저는 솔직히 말하면 가장 이 정책이 주는 가장 큰 의미는 뭐냐? 돈을 아낄 수 있는 정책이다. 이거는 35세 이하이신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이 정책이 여러분에게 집을 한 채를 더 줄 수 있는, 일단 이 정책 첫 번째 주는 의미는 여러분들이 워홀로 갈 수 있다. 이민을. 두 번째, 근데 워홀을 다 줍니까? 12,000명 한테만 주죠. 인원 제한이라는 게 참 이게 아쉬운 거예요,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해보시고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칼리지는 이제 1순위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워홀도 그리고 기간도 늘었어요. 심지어 기간 한번 잘 알아보시는데 기간도 2년으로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워홀 안에도 스트림이 한 3개인가 있는데 원래 기존 하나 있던 거, 정확히 얘기하면 이게 워홀이 아니고 무슨 다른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 안에 이제 워홀 스트림이 있고 뭐 다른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는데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릴레이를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안에 워홀을 하다가 뭐 다른 게 또 조건이 맞으면 2년짜리 비자에서 또 다른 걸로 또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총 4년을 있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유튜브 찾아보시고 저도 정확히 모르니까. 그래서 이게 주는 의미는 정말 엄청난 겁니다. 2년이면 기존 1년이었죠. 2년 안에 영주권 이거 가능해요, 진짜로. 맘만 먹으면 가능해요. 여러분 놀지만 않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줄 잘 타잖아요. 저는 쉽다고 생각해요. 이 영어, 첫 번째 영어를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계속 취업자리 좀 잘 알아보시고 좋은 양질의 이 이민 그 영주권 주는 스트림에 이거를 잘 확인하셔야겠죠. 근데 그게 치열할까요? 당연히 치열한데 한국보다 치열하지 않아요. 한국에서 여러분이 취업하고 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리고 제가 워홀을 추천한 이유는 또 있어요. 사실 제가 이게 워홀을 자꾸 추천하면 이 유학원 사장님들이 저를 굉장히 안 입고 보긴 하는데, 왜냐 그 사람들은 칼리지 보내야 되거든요, 사람들. 그래야지 돈을 버는데. 그리고 유학원 가보세요 한번. 워홀 얘기 꺼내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들어오셨으니까 워홀 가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거 첫 번째 돈, 두 번째 워홀은 제가 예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거는 영주권 프리 패스가 아니에요. 워홀에 주는 가장 큰 의미는 저는 캐나다를 경험을 해보라는 게 가장 저는 컸어요. 돈을 벌면서 저축은 조금 힘들겠지만 물론 하면 베스트고, 캐나다에서 맛보기를 해보라는 뜻이에요. 캐나다가 어떤 나라인지 한번 보세요. 살아보면 알아요. 사람마다 와 여기 좋다 하는 사람이 있고, 야 여기 좋다고 사람들이 이민 오는 거야 여기를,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요. 제 채널 보시고 가끔 질문 이렇게 주신 분들 보면은 환상을 갖고 계신 분들 많은데, 워홀이 그런 면에서 좋죠. 매몰 비용이 없으니까. 근데 칼리지 가면 뭡니까? 학비가 들죠. 초반에 한 학기는 최소한 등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중도 드랍을 할지언정. 한 학기 얼마예요? 그래서 이 정도 들어요. 이 크잖아요, 금액이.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거의 이런 거 다 하면 1,000만 원 넘어가요. 근데 딱 칼리지 갔는데 와, 씨, 내가 1,000만 들여서 학교 오긴 했는데 살아보니까 별로네. 이렇게라도 생각하면 다행. 그래서 돌아가면 다행인데, 대다수의 한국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특히 이 뭐야, 사회생활 안 해보신 사회초년생 분들, 내가 진짜 답답한 게 딱 살다가 본인도 여기서 못 살 걸 알아. 좆같을 거 알아. 근데 학교 일단 다녀야겠어. 그냥 미련하게 다니는 거야. 나 어차피 아, 이거 별론데 하면서 아, 그래도 내가 여기 왔는데 살아보자. 이렇게 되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지 같은 거 알면서도, 내 나라가 아닌 걸 알면서도 꾸역꾸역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망하는 거예요. 나중에 졸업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졸업하고 한 1년 사다가 와, 취업도 안 되고 내 적성에도 안 맞고 소주값도 비싸고 아, 역시 한국이 좋아. 돌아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전 그런 게 안타까워서 제가 제 채널에서, 유튜브 수익도 안 나는 채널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 왜냐면 여러분들의 돈을 좀 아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게 제일 안타까우니까 칼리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년 2024년도에도 내 나이가 35살 이하다 그러면 워홀을 꼭 고민해 보세요. 꼭. 그리고 전공, 제가 하나 칼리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릴 게 있는데, 두 번째 이유는 여기 와보면 전공이 내가 잘못 선택했다는 걸 알아차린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근데 이것도 알아차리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내 전공이 아닌데 끝까지 꾸역꾸역 공부를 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워홀로 와보시면 여기서 어떤 직장이 졸라 잘 나가고, 어떤 게 여기서 돈 많이 벌고, 어떤 게 내가 어떻게 해야지 여기서 살 수 있을 거고, 이걸 빨리 캐치하기에 좋은 시기예요, 워홀은. 그렇게 해서 영주권을 먼저 받으면 베스트고, 영주권을 못 받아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도 캐나다가 좋다 그러면 그때 칼리지를 가도 늦지 않는단 말이에요. 공부 하루라도 더 일찍 하는 게 좋지 않나요? 캐나다는 그게 안 통해요. 이게 학벌주의 나라도 아니고, 공부에 뜻이 있으시면 캐나다에 오시면 일단 안 돼요. 딴 데서 공부하세요. 캐나다는 빨리 취업해서 돈 벌고 여기 살든가, 아니면은 뭐 더 큰 뜻이 있으면 딴 걸 하든가 사업을 하든, 아니면 아예 미국으로 다시 가든가. 이 워홀 경쟁률에 대해서는 제가 잘 말씀드릴 수 없는 게, 3배로 인원이 늘었다고 해서 꼭 쉬워졌다 이건 아니에요. 왜냐, 나이 제한이 풀렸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겠죠. 30세 이상도 이제 유입이 되는 거니까 젊은 사람들 어떻게 보면 불리해질 가능성도 있고, 보면 알겠죠, 이제 경쟁률이 얼마나 세질지는. 그러니까 내년에 이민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특히 35세 이하다 그러면 무조건 워홀로 가시고, 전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추천을 안 해요. 칼리지 절대 가지 마세요. 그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유학원 말 듣지 마시고, 절대 유학원에서 말하는 거 이것만큼은 저는 솔직히 제가 자신 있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딴 거는 진짜 뭐 지역 어디로 가야 되나요? 어떤 전공 선택 제가 말씀드릴 수 없어요. 그거는 정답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자신 있습니다. 워홀은 무조건 일단 지원을 해보는 거, 35세 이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당에서 일을 하거나 뭐 카페에서 일을 하거나 바리스타로 아니면은 뭐 바에서 일을 하거나 기술직이면 더 좋고, 여기서 잘 나가는 직업이 뭐지? 내가 뭘 할 수 있지? 이런 걸 한번 고민해보기에 참 좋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게 안타까운 게 20대들, 20대 후반도 애매하게 이게 대학교 졸업했는데 이미 전공을 있고 대학교를 졸업을 이미 했는데 또 무작정 칼리지 오는 사람들은 저는 솔직히 진짜 뜯어 말리고 싶어요. 이미 한국에서 전공을 선택을 잘못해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거기서 취업 안 하고 다른 전공으로 또 선택을 한단 말이야. 근데 두 번째는 내 선택이 옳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또 내 의지와 다른 거를 공부를 하다가 아, 또 전공 선택 잘못했나? 맨날 그냥 나가서 그냥 술만 먹고 그냥 외화 탕진하고 경제 생활 안 하고 씨. 그럼 뭐예요? 결국 그 세금 누가 냅니까? 예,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제일 애국 못하는 사람 아닌가. 오셨으면 딱 자기가 원한 직업이 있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함부로 저는 대학교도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한국도 이젠 달라. 한국도 이제 앞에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해요. 한국 지금 교육 현실 보세요. 다 의대만 갈라 그러지. 나머지는 그냥 일단 인서울 가면 좋겠다 해가지고 지금 인서울 학교만 등급만 높아지고 그 사람들 졸업하면 뭐합니까? 자기가 원하는 그 자기가 공부했던 걸로 취업 잘 못하잖아요. 물론 살아오면서 내 의지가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그런 거 당연히 가능한데 저도 그랬어요. 저도 건축 처음에 공부하다가 아, 건축 별론가 하다가 복수전공으로 다른 거 공부하고 아 그래 이것보단 건축이야 해서 방황을 하긴 했는데 그럴 바에는 차라리 조금 사회생활 해보다가 내가 원하는 게 생기면 그걸 공부하는 게 맞지 않나 저는 약간 그런 생각하거든요. 이 대한민국 교육이 참 그런 게 좀 잘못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 들어요. 저는 그래서 일단 대학교를 먼저 가고 뭐 이렇게 공부하고. 지금 미국 트렌드가 그거 아시죠? 제가 얼마 전에 어떤 유튜브 보니까 대학교 학위가 이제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던데 마찬가지예요. 한국도 비슷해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 강의나 뭐 이런 걸 먼저 하다가 나중에 이제 내가 원하는 걸 찾으면 더 심화로 들어갈 수 있는 거를 찾아서 대학교를 그때 가는 거죠. 캐나다는 더 그런 나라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칼리지부터 간다 이거는 정말 잘못된 거니까 일단 워홀 한번 가보시는 거를. 너무 말이 길어졌는데 저는 또 이 정책이 바뀌면서 앞으로 아마 이민을 갈란 사람들이 젊은 세대 중에 정말 많아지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왜냐면 이게 한국이 이제 점점 살기가 조금 쉽진 않을 거예요. 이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이게 나라의 운명을 아마 좌우할 겁니다. 아마 2030년 정도까지는 우리나라가 잘 나갈 수 있어요. 2030년 정도까지는 한국이 뭐 GDP가 더 올라갈 여력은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2030년부터는 점점 이제 하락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요거 때문에, 요거 저출산 고령화. 이제 세금을 누가 내야 돼요? 일하는 사람이 내야죠. 얼마 전에도 저도 뉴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제 주 35시간 이하의 파트타임 잡만 굉장히 많이 늘어서 지금 한 25% 정도가 시간제 근로자들이 많이 늘어난다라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분들이 수입이 작잖아요. 작은 만큼 내는 세금도 적겠죠. 그리고 저출산 때문에 젊은 세대들이 없어요. 이제 일할 사람이. 고령화 때문에 연세 드신 분들은 결국은 세금으로 사셔야 돼요. 한국은 아마 2030년 이후에 이건 불보듯 뻔한 얘기겠죠. 이제 제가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워낙 알려진 얘기이기 때문에 아직도 근데 가끔 이 뉴스나 이런 데 댓글 보면 이걸 잘 파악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간단히 설명드렸고, 2030년 이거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2030년 정도 지나면 한국의 경제는 이제 발전하기가 쉽지는 않다. 이 현타가 와서 아마 이민 가려는 사람들이 좀 생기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하는데, 왜냐면 저한테 저 유튜브 하지도 않는데 요즘 메일 주시는 분들이 더 많이 느는 것 같아요, 옛날보다. 그래서 하루에 한두 번 통화를 하는데 제가 질문 주지 말라고 하는데도 끝까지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근데 다 사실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 이민 올라온 사람들이 이렇게 많단 말이야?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들이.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물론 아니신 분들이 더 많지만 뭐 공기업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특히 젊은 35세 이하면 워홀 많이 가지 않을까. 이게 안 갈 이유가 있나 싶어요. 젊을 때 회사 그만두고 한번 갔다 와서 뭐 복귀해서 일을 한, 뭐 경력 단절 이런 게 있지만 요즘 MZ들 그런 거 신경 써요? 잘 안 쓰잖아요. 이것 때문에 사람 구하기도 힘들 텐데 갔다 와서 취업 되지 않을까요? <laughs> 내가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나? 모르겠어요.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한국에서도 한 사회생활 7년 정도 했는데 제가 일하던 분야는 아무래도 이제 나이보다는 좀 경력 이런 걸 좀 많이 보던 분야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젊은 사람들 해외 가는 거 안 그래도 좋아하고 해외 여행도 좋아하고 그러는데, 응? 나라는 지금 이 모양 이 꼴이고 앞으로 내 미래는, 그리고 결혼도 안 했어. 워홀 가기 얼마나 좋아. 갔다가 이민하는 거지. 여기서 이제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할 수도 있는 거. 그런 면에서 좋은 기회가 아닐까. 제가 항상 영상에서 이민 캐나다 그지 같으니까 오지 말라고 하지만, 준비된 내가 좀 영어도 잘하고 좀 사회성도 좋고 그러면 한국보다 훨씬 성공하기 쉬운 여건이에요, 사실 캐나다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민자가 아마 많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조금 조심스럽게 합니다. 이 나라의 상황 때문에. 꼭 캐나다가 아니어도 다른 나라로.